네, 안녕하세요. Dasolin의 티키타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정동원 대표와 함께 어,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어, 고객 페르소나 그리고 타겟팅, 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객 타겟팅 굉장히 중요하죠. 어, 정동원 대표님은 혹시 이런 거에 대한 경험이나 이게 왜 중요한가 이런 걸 느낀 적이 사업을 하시면서 혹은 주변에 보면서 그런 점이 있으셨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최근에 했던 경험으로는 이런 또 그 식품 관련된 유통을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약간 이게 건기식, 건기식이라고 해야 되나?
음,
건강기능에 관련된 식품이었는데 어, 요 제품을 가지고 온라인에 한번 올려본 적이 있는데 온라인에서는 거의 소비가 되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쪽으로 소비를 되는지 한번 이제 그 제조업체 쪽에 여쭤봤더니 대부분 그 농장과 직접 연락이 연락을 해서 대부분 이제 전화 주문을 많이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서 아, 이게 좀 시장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타겟되는 그런 고객층도 완전히 바뀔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지- 최근에 한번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적이 있죠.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제품 저도 아는데 그 제품 자체가 어, 일반 사람들 잘 모르는 제품이에요.
그렇죠.
어, 식품이긴 한데 <clears throat> 좀 특이한 거여서. 근데 그거를 뭐 온라인에서는 거의 반응이 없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농협이나 이런 데서 같이 갖다 놓고 판 거, 파, 팔거나 아니면 직접 이제 농가에 와서 주면, 주문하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대다수잖아요. 그 이유가 그 제품은 오십, 육십 대 분들이 어, 선호하는 제품이에요.
네네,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들이 온라인을 잘 못하시니까 온라인에 아무리 이제 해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오프라인으로는 잘 팔려요. <laughs> 오프라인 잘 팔리고
맞아요. 맞아요.
패키지도 뭐 패키지지만 뭐 여러 가지 그 요소들이 판매되는 조건들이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타겟이 아닐까. 왜냐면 이거를 만약에 틱톡에서 마케팅을 했다. <laughs> 그러면 거기서 뭐 아무리 조회수가 조회수도 안 나오겠지만 조회수 나와도 어, 매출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조회수만 나오고.
구매까지 이어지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제가 마케팅적으로 일단은 처음에 고객을 설정할 때부터 좀 뭔가 이제 굉장히 정확한 타겟 고객을 잡아서 거기에 맞는 마케팅과 유통 채널과 또 뭐 그러한 또 이제 판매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네. 일단 정동원 대표님은 유통 전문이시니까 이런 케이스는 유통을 어느 쪽으로 돌려야 돼요?
생각. 네네. 저는 지금 이제 이게 어쨌든 시장이 오프라인 시장 쪽에 있다는 걸 아셨으니까 주로 이제 처음에 시장을 뚫을 때는 자기가 공급할 수 있는 주변에 이제 자그마한 마켓이라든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농협에서 주최하는 각 지역의 농협에서 주최하는 그런 또 오프라인 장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데 나가서 이제 좀 제품을 홍보를 하면서 현장에서 이제 판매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오일장 같은데 그런 쪽에 들어가는 이제 유통업자들 거기에 이제 또 직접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이제 그런 쪽을 좀 통해서 어, 먼저 입점을 해야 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유통 쪽은 그러면은 그 그런 거밖에 없나요? 뭐 이렇게 마트로 들어가거나 이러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마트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뭐 대형 마트나 이런 쪽으로는 입점이 어렵기 때문에 지역에서 먼저 성행하고 있는 그런 지역 마트들이 있어요.
음.
지역 유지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마트들.
음.
그래서 일단은 그런 마트들부터 먼저 계속 try를 해서 그쪽으로 먼저 입점을 시켜서 점점 점점 그런 마트도 조금씩 큰 규모로 확대를 시켜나가는 그런 전략을 아무래도 좀 해야 될 것 같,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그래도 대형마트에 들어가면 좋잖아요. 전국에 다 깔리니까.
그렇죠. 그럼요.
근데 그 대형마트 입점도 시켜봤잖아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어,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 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도서를 입점을 시켜봤었는데, 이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 엠디분들이 엠디를 먼저 이제 만나서 각 카테고리별로 엠디분들이 존재를 하고 그 엠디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봐야 되는데, 어쨌든 그 엠디분들한테 굉장한 그 설득력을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정말로 그 마트만 최저가를 맞춰줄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그 마트에 대해서만 엄청 굉장한 특혜를 줘야 되거나 아니면은 또 둘째로는 어, 굉장한 좀 유명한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로 좀 제한을 한다거나.
음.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도서를 할 때는 <clears throat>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예, 출판사에서 만드는 그런 도서였기 때문에 그런 브랜드 인지도가 엄청났던 책이었죠.
음,
그래서 그런 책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 모든 사람이 인지를 하고 있는 도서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마트에서도 거절을 쉽게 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입점 제한을 했을 때. 왜, 이- 왜냐하면 이미 예스이십사나 그다음에 뭐 온라인 교보 온라인 서점에서 이미 뭐 베스트셀러 반열에 올라 오르는 책들 그런 브랜드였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오프라인에도 이- 그렇게 대형마트와 딜을 할 때도 별다른 이제 어려움이 없이 딜을 하지만 지금처럼 이런 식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좀 알려지지 않은 업체이기도 하고 굉장히 중 소규모의 업체고 브랜드가 확실하게 되지 않았을 때는 아무래도 이미 마트에서 좀 들어갈 때부터 거절당하기 쉬운 그런.
음. 근데 실은 그런 분들이 더 많이 계신데, 뭐, 아니, 그 출, 출판업계도 제가 아는데, 그 출판업계 뭐 삼성 같은 곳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당연히 어서 오십시오 하는 거죠.
그죠, 그죠.
<laughs> 근데 그런 경우는 진짜 드문 거고, 어, 우리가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브랜딩이 없고 그런 곳일 텐데, 이런, 만약에 도서로 치자면, 어, 신생 도서 업체예요.
음, 그죠. 네네.
그러면 출판사 이제 막 차려가지고 <laughs> 자기가 이제 막 만들었어.
네네.
그래서 나 이거 마트에 넣고 싶어요.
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마트는 보통 직접 찾아가기보다는 그런 케이스에 또 벤더라는 업체가 운영이 되고 있고 그 벤더라는 업체에서 엠디를 만나서 이제 또 이제 거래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벤더를 먼저 만나서 찾아서 도서 벤더라면 이제 도서를 그 맡아서 해주는 벤더가 있어서 그 벤더를 먼저 찾아가서 제안서를 드려볼 수가 있죠.
음,
이러이러한 책이 나왔는데 그래서 그 책이 과연 오프라인 매장에서 어느 정도의 뭐 매출을 올리고 뭐 어떤 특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설득이 되면은 그 벤더 분들이 그 마트 엠디 분들을 이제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겠죠. 근데 거기 그때 이제 엠디가 여러 가지 이제 시장 조사를 해본 결과 뭐 입점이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받아주는 거고 시장 조사 안 되면은.
음. 근데 엠디랑 바로 컨택을 안 하고 벤더랑 컨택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출판사가 뭐 한 이삼백 개의 출판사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은 마트 담당자들은 그 이삼백 개의 출판사를 직거래를 트게 되면은 너무 일이 많아지겠죠.
음.
그래서 요요요요 브랜드는 요 유통업자를 통해서 공급해 주세요. 이러이러이런 브랜드는 그래서 이렇게 쪼개 놓는 거죠. 그래가지고 한 이백 개 출판사를 뭐 한 열다섯 개 출판사는 A라는 벤더 업체를 통해서 공급해 주세요.
아,
뭐 한 서른 개의 출판사는 요 B라는 벤더 업체를 통해서 공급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중간에 수수료 또 떼야 되잖아요.
그쵸, 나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안 그래도 제가 그 같이 이제 그런 출판 영업을 하셨던 분들 중에 실제로 이제 퇴직을 하시고 지금 그 마트 벤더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음.
도서 쪽으로. 그래서 그분은 한 열 개 출판사 가지고 그러면 이제 롯데마트 쪽으로 들어가고 계신데 그럼 예를 들어 롯데마트 아동 출판 브랜드를 가지고 롯데마트를 입점을 하기를 원하면은 그분을 어, 만나 만나서 이제 거래를 신규 거래를 터야 된다는 거죠.
아, 아, 그분을 꼭 통해야 되는.
그래서 그분한테 먼저 벤더 다, 벤더 그 담당자한테 먼저 어떻게 설득을 시킬 것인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제안을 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벤더 담당자가 충분히 이해가 됐으면 이제 롯데마트 그 담당자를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음, 음. 그, 예, 음. 벤더 수수료가 얼마 정도 돼요?
아, 글쎄요. 이거는 이제 카테고리에 따라서 다 천차만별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다르겠지만, 예, 대략.
근데 도서 같은, 도서 같은 부분에는 도서 정가제라는 또 그런 또 그런 제도가 있어요.
예, 어,
그래서 뭐 얘기 들어갔더니 벤더 수수료 같은 경우 뭐 다 일부 다르겠지만 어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 한 팔 퍼센트?
어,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네.
어, 어,
그 정도는 보신다, 보, 예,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채널별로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 제가 이제 또 홈쇼핑도 진행을 했었거든요.
어, 예.
홈쇼핑 같은 채널 같은 경우에는 벤더 그때 수수료가 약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렇게.
뭘 싸네요, 거기는 또.
예. 근데 왜냐면은 어 홈쇼핑 벤더 같은 경우에는 홈쇼핑 같은 경우에 매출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예, 그리고 벤더에서 사실 사실상 벤더에서 하는 역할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음. 원래 벤더들은 하는 역할이 거의 없지 않아요? 그냥 연결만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그래서 근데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벤더의 역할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중요하다고 보는 게 예, 매장 관리나 이런 거를 오프라인 매장 관리나 이런 거를 벤더 쪽에서 또 많이 하고 예, 그다음에서 뭐 이제 주문 발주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벤더 쪽에서 거의 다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뭐 채널마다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벤더의 역할도.
어, 그래요. 어, 그쵸, 그쵸.
근데 홈쇼핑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그 대형마트 쪽에 그게 궁금했던 거고, 뭐, 뭐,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벤더 수수료 뭐 되게 높잖아요.
음,
삼십 퍼센트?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쪽 그러니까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뭐 자체 그 자체 본사 수수료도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고 예, 예,
본사 수수료도 높고, 그 벤더 수수료도 높고. 근데 화장품 마진은 워낙 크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대형마트, 대형마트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카테고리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러면 그렇게 띄고, 또 이제 마트 수수료 또 있는 거죠.
그렇죠. 마트 수수료는 별도로 있는 거죠.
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진을 남기기 되게 어렵네요.
어려운 구조긴 하죠.
음.
예, 마트를 들어간다 하더라도.
많이 팔 수 있는 매출은 높아지는데 순이익은 좀 적어질 수 있다.
그렇죠. 음.
네.
근데 일단은 뭐 대형 대- 그쵸.
박리다매는
대형마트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네, 그렇죠.
브랜드 인지도도 확 생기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구매를 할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예, 그걸 감안해서라도 좀 대형마트에 입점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죠.
음, 음, 그죠, 그죠. 음. 그냥 지나가다 한 번씩 보, 보긴 볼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사더라도.
그렇죠.
어.
그리고 뭐 아, 예를 들어 좀 여력이 있다면은 뭐 예를 들어 뭐 매대 행사를 한다고 치면은 이제 매대에다가 따로 이제 어, 뭐 보셨을 거예요.
음,
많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특히나 과자들 가지고 많이 하죠.
음,
가운데 이제 아일랜드 배달을 해서 이제 선매대에 하나 놓고 거기에 과자 쌓아놓고 뭐 예를 들어 뭐 뭐, 뭐, 열 개에 이천 원, 뭐, 열 개에 삼천 원, 뭐, 그렇게 해서 파는 과자 같은 경우나 이런 게 굉장히 대부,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그런 뭐 행사를 한번 치기 시작하면은, 어쨌든 뭐, 마진은 줄어들지 몰라도, 인지도 면에서는 확실히 효과를 볼 수는 있죠.
예, 음, 음,
사람들 눈길을 한 번 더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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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저 제품은 뭐지?
음, 음.
라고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저는 이 마케팅을 할 때 타겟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타겟이 명확하게 돼야 이제 채널이 설정이 되고, 거기에 대한 컨텐츠가 수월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타겟을 이렇게 좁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하고 다니고, 저도 실제로 마케팅할 때 그렇게 해요.
네네. 네네.
근데, 어, 유통이 저는 하면 할수록 느껴지는 게, 아, 유통이 진짜 중요하구나. <laughs> 마케팅도 마케팅인데, 마케팅을 뭐- 아예 안 해도 유통 채널만 잘 깔려 있으면 매출이 많이 일어나는 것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컨설팅 많이 다니고 하다 보니까.
네.
근데 유통도 그냥 아무 데나 까는 게 아니고 그런 그 타겟에 따라서 유통 채널을 설정해야 제품이 잘 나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오프라인을 통해서 잘 나가는 제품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온라인을 통해서도 충분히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예, 그러니까 그, 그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내가 판매하는 제품에 대한 특성을 좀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 또한 그 제품을 가장 잘 많이 사용하고 많이 찾는 고객이 어느 활동에서 돈을 사용하는가, 어떠한 곳에서 돈을 사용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은 분석이 필요하긴 하죠.
음, 음. 그러니까 제품 카테고리도 확실해야 되고 타겟팅도 확실해야 되고 그래서 제품 타겟팅이 확실하면은 아, 카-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제품의 카테고리가 그 확실하면 그런 버티컬 판매처들 많이 있잖아요. 뭐 의류 같은 경우는 지그재그가 있고 뭐 수공예품은 아이리어스가 있고 어, 그런 쪽으로 이제 특화시켜서 나가도 괜찮더라고요.
네, 그렇죠.
어떤 제가 컨설팅한 곳은 그 아이디어스에서 매출이 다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정말 이렇게 타겟 설정하고 카테고리 설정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매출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닌가. 그냥 아무데나 다 깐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맞습니다.
예.
뭐 그런 유통 채널 관련해서 좀, 좀 예, 특화되어 있는 제품들이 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안경이었죠, 안경.
안경이요.
안경, 예.
어,
안경은 온라인 매장 자체가 없어요.
어, 그죠, 그죠.
예, 올라, 예, 왜냐면은 안경이란 그런 특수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서 그 자리에서 눈 시력 검사를 해야 되고 그 시력 검사에 맞는 렌즈를 그 자리에서 바로 생산을 해서 안경을 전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경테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판매가 가능을 했죠.
음, 음, 음,
근데 안경 자체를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사례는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아, 있나요?
있어요, 있기는.
근데 이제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들이 굉장히 잘 되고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요새 들어서 이제 이 오- 오프라인 매장들이 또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한 게 이제 안경도 안경이지만 또 한편으로 이제 콘택트 렌즈의 보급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laughs> 아, 아, 음, 음, 음,
그 콘택트 렌즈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기존에 사용했던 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다가 뭔가 어느 순간에 어, 예전 계속 사용하던 건데 조금 더 흐릿해진 것 같네라고 하면은 한번 이제 시정 교, 그, 그 그쵸.
음. 검안을. 예,
예, 시력 검사를 하러 한번 이제 방문을 하죠. 그럼 거기서 또 오프라인으로 한번 사겠죠.
음,
그 다음에는 또 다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고 이런 경우가 또 많다 보니까 지금 또, 이-
음. 그게 그 와비파커라고 아세요?
네?
와비파커.
아니요, 아니요.
어, 스타트업 중에 와비파커라고 한 나온 지 한 십 년 됐어요. 근데 스탠퍼드 대학 학생들이 만든 건데 그 저기 에릭 그 에릭 리스 알죠?
음,
그 예, 에릭 리스 제자인가 그럴 거예요.
네네. 알겠-
제가 알기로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뭐랬냐면 안경을 어, 세 개인가 다섯 개를 보내줘요.
음,
그래놓고 마음에 드는 거를 이제 구매하면 그런 거 많이 이제 받죠. 그, 그 구매하면 구매할 수 있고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다시 이제 반품시키고 subscription이어서 월 얼마를 내면은 내가 원하는 안경을 고를 수가 있는 뭐 이런.
음. 그러면은 다양한 도수의 아- 렌즈를 그냥 무조건 일단은 보내주는 거네요.
아니에요. 그게 미국이라 가능했던 게 미국은 검안 따로 그 다음에 안경 사는 거 따로.
네.
그래서 안경 가격이 엄청 비싸요.
아, 맞아요.
안경 하나 하려면 엄청 비싸잖아요.
예. 그리고 해외는 안경 제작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약 보름에서 한 달 정도가 걸린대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안경 만드는 실력이 전 세계 일 등이래요.
일 등이에요. 예. 그냥 딱 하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이거에 다 놀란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어. 근데 거기는 이제 그거 유통을 디투씨로 해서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그 중간에 유통 없이 해가지고 어 디투씨로 해서 그 이제 안경을 한 백 달러 정도에 맞췄대요.
음,
우리나라는 더 싼 거 많지만 거기는 그 정도 엄청 싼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대박이 나가지고 나스닥에 상장까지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요즘에 디투씨들이 좀 힘들어지고 있는 게 이제 유통이 없이 중간에 자기가 다이렉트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가 생겨요. 그 사람들의 접점이 좀 저- 좁아지고 그 상품 가짓수가 많지가 않으면은 이게 유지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유통을 다시 활용하는 곳들도 있긴 하지만은 와비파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다시 기사회생을 한 게 어, 아까 정동원 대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오프라인을 내기 시작했어요.
음,
와비파커 오프라인.
음.
그래서 거기서 뭘 해주냐면 검안검사를 공짜로 해주는 거야.
예, 우리나라 시스템으로 온 거네요.
<laughs> 어, 예.
저기 한국 시스템처럼 왔네요. 예. 예.
왜냐면 거기는 검안을 받는 것 자체가 비싼데.
음,
그래서 와이파커에 와서 우리 아까 이제 얘기했던 거는 그냥 일반 오프라인 매장 가서 시력 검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맞춘 다음에 다음부터 내 시력을 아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콘택트 렌즈 주문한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거기는 이제 와이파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미국 전역에 이제 오프 매장을 깔아놓고 그래서 안경을 체험할 수도 있지만 거기서 시력 검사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구매는 와비파커에서 하면 되는 거죠.
아, 그쵸.
예.
음.
그걸로 기사회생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에 이게 어떠한 시스템, 안경이 나오기까지 시스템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이제 또 현상이 생기는 경우인데 참 재밌는 케이스긴 하네요, 진짜.
음, 음.
음,
우리나라도 뭐 콘택트 렌즈 끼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안경 쓰는 사람은 안경 써요.
안경 맞습니다.
그 안경테 그 저기 시력 좋은데도 <laughs> 그냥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안경 쓰시는 분들 많죠. 네.
어, 하하나 뭐 이런 연예인들 보면은 그냥 쓰는 거잖아요.
음. 그런 안경 안경테만 구매하는 방법은 너무나도 쉬, 쉽다 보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안에 들어가는 렌즈를 맞춰야 되는 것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이 굉장히 성행을 했었다가 지금 또 많이 또 많이 힘들어들 하시더라고요.
예. 음, 음,
그쪽으로 하시는 분들 보니까.
음.
예.
아마 약간 근데 저는 그거는 그런 것 같아요. 그, 그 오프라인 서점과 온라인 서점.
온라인.
예. 처음에 온라인 서점 알라딘 예스이십사 나왔을 때 오프라인 서점 뭐 교보문고 이런 데 다 망한다 <laughs> 뭐 이렇게 했는데 아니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뭐 전자책 나왔을 때 종이책 다 사라진다. 근데 아니잖아요.
아, 아, 안 사라지죠. 예.
예. 그냥 양립하는 거거든요. 어, 파일을 좀 쪼개 먹을 뿐이지.
그쵸.
근데 저는 안경도 뭐 이렇게 지금 쪼그라들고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양분되고 있는 현상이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어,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젠틀몬스터나 이런 데는 또 잘 하잖아요.
예, 그쵸.
예.
예.
근데 이런 그 안경도 이제는 이제 뭐 모든 사람을 위한 안경 이런 거보다는 젠틀몬스터처럼 뭔가 타겟을 딱 정해가지고 뭐 굉장히 힙한 안경 막 이런 식으로 어, 젊은 층들을 딱 노리던지 아니면 우린 돋보기만 판다 라든지 전 그런 것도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확실한.
지방에서는 돋보기 수요가 많으니까 돋보기 전문 안경점 이런 식으로 가도 좋을 것 같고 뭐 아니면은 선글라스만 전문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이제 거기도 좀 특화된 타겟팅된 그런 비즈니스 모델들이 생겨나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예. 그쵸.
네.
사실 안경점들도 우리나라 안경점 같은 경우에는 뭐 한때 또 이제 엄청 필수적으로 했던 게 이제 어르신분들, 어르신분들이 이제 노안이 오시는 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멀리 있는 게 안 보이는 같이 이제 오다 보니까 그 다초점 렌즈라, 렌즈라 그래서 또 그것만 하는 데가 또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었죠.
네. 음, 음,
이제 그러니까 약간 좀 그렇게 고객을 세분화해가지고 좀 판매 전략을 짜는 게 지금은 이제 엄청나게 중요해지지 않았나, 지금 시점에서는.
음. 근데 뭐 어르신만 노안 오는 게 아니라 우리 벌써 노안 오고 있잖아요.
왔죠? 예, 그죠.
눈 괜찮으세요?
아, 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노안이 와가지고 이제 가까이 있는 것은 좀 보기가 힘드네요.
어.
예.
아, 이게 보면 이제 이제 중년서부터 눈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노안이 오는데 그런 거에 대한 뭔가 서비스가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잘 그죠? 그런 건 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노안을 가지고 제가 이제 안과를 갔었는데 안과에서도 딱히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없죠. 어.
그냥 이거를 더 여기서 이제 시력이 조금씩 더 떨어지게 되면은 진짜 말 그대로 방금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돋보기 안경을 돋보기 안경이나 이제 그런 노안 안경을 맞춰가지고 끼고 다니는 방법 말고는 딱히 뭐 없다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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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수술을 하던가 이제 <laughs> 삽입, 렌즈 삽입 이런 거.
그렇죠. 네. 네.
예. 아, 네. 저는 그 이제 마케팅 쪽에서는 타깃이 워낙 중요해요. 그래서 페르소나 만들고 그리고 그 페르소나를 가지고 채널 설정하고 어 그리고 실제로도 제가 컨설팅을 해보거나 대행을 하게 되면은 어 잘 안 되는 데는 타깃이 안 잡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타겟만 좀 제대로 잡아줘도 어 굉장히 이제 좀 이렇게 어 마케팅 전략을 잘 구성해 나가고 매출도 높아지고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주의해야 될 건 이 타겟에 대해서 통계를 믿으면 안 돼요. 네.
음,
이게, 이게 이제 뭐 이렇게 어설프게 컨설팅 해주거나 이런 분들은 아, 우리, 우리 타겟은 뭐 이십, 삼십 대 여성인데요. 아, 인스타그램 하셔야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이십, 삼십 대 여성이 다 인스타그램 하진 않아요.
그쵸. 음,
예. 우리 제품군에 사는 이십, 삼십 대 여성은 블로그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거를 파악해야 되는데 통계적으로는 그게 파악이 안 되고 내가 직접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결국은 고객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이제 그거 물어보기 귀찮으시니까 <laughs> 그냥 아유 인스타를 대충 하면 되겠지 그러고 하시는데 어 결국에는 그게 뭐 매출로 이어지지 않으니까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죠. 고객이 없는데 거기다 계속 물을 부- 들이붓는 거니까.
그래서 판매자의 판단이 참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맞아요. 예.
고객의 답을 듣지 않은, 예, 고객의 답을 확인하지 않은 판매자의 단순한 그런 판단은 좀 굉장히 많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내 피셔 조심해야 돼. 예. 음, 음,
그래서 뭐 저희도 이제 그런 쪽에 대해서 공부를 하- 했지만 역시 그런 뭐 창업이나 아니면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고객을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이냐.
음,
여기서부터 이제 또 시작을 하잖아요, 사실.
음, 그죠.
예, 그래서 진짜 그런,
더 중요한 건 고객을 만나봐야 되죠.
그렇죠. 고객을 설정하고 그 설정한 고객이 맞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것과 맞는 고객을 만나서 이제 직접 얘기를 들어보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과정이죠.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저는 그 이해가 한편으로 되면서도 안 되는 게 그 사업을 한다고 하면 어 아니면 내가 뭐 제품을 만들어서 판다고 하면 그거를 사줄 사람이 지갑에서 지갑을 열어서 돈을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사람을 만나봐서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을 만나는 걸 즐거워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내 <laughs> 제품을 사주는 고마우신 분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분들을 만나기 귀찮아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즘 되게 많은 온라인 셀러나 이런 분들, 온라인 판매하시거나 온라인 서비스 하시는 분들이 뭔가 데이터로 뭐 하려고 해요.
음, 음.
어, 근데 데이터는 나중 얘기고, 일단은 고객을 만나봐야 데이터가 나오죠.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데이터는 데이터에 대한 정답은 고객이 가지고 있는 거죠, 사실.
어, 그러니까요.
네.
그 안에 있는 인사이트를 대표가 어떻게 혹은 실무자가 어떻게 그거를 이제 그 안에 있는 행간에 있는 인사이트를 읽어내느냐.
음.
어, 그게 이제 어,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네네.
그래서 예,
뭐 그냥 이거는 조금 조금은 다른 결이긴 한데 왜 그 유통시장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첫 번, 첫 번째로 어, 첫 번째로 진입을 하지 못할 바에 그 첫 번째로 진입해서 시장이 형성된 데에 가장 빠른 두 번째가 되어라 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이런 거, 이런 케이스 자체도 단순히 당신의 그런 뇌피셜을 믿는 게 아니라 첫 번째가 잘 나가는 그런 시장이 형성되고 고객을 찾아놨으면 그거에 맞춰서 가장 빨리 진입하는 두 번째가 되어라.
음, 음.
그래도 돈은 벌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오, 그거 좋은 얘긴데요.
예. 예, 이미 첫 번째가 시장을 어렵게 어렵게 시장을 찾아냈고 고객도 만들어 놓은 상황, 그죠.
어, 찾아냈으니까. <laughs> 패스트 팔로우네, 패스트 팔로워. 어,
거기에 이제 세컨 그 가장 빠른 second second fas, faster라 그랬나? 그러니까 뭐 그게 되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 요기요가 그런 전략을 취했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대로 세컨으로만 들어가더라도 예, 절대 예, 절대 망하지는 않는다라는
음, 성공하니까. 요기요는 배달의 민족 먹어버렸어. 일 등을 먹어버렸으니까.
그렇죠. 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장을 찾고 어, 뭐 한 번씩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어, 그거 되게 좋은 얘기네요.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인사이트 있는 얘기입니다. 음.
음.
저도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해요. 내가 뭔 굳이 이렇게 시장을 막 만들어서 시- 찾아내고 막 발견하고 이런 수고를 들이는 것도 재밌긴 한데, <laughs> 근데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렇죠.
아, 누군가 발견해낸 곳에 숟가락 얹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그, 그 숟가락이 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런 어쨌든 내가 시장을 개척을 하고 어떠한 신규 고객들을 발굴을 한다는 건 정말 많은 노력과 정말 많은 비용과 시간이 투입이 돼야지 그 시장을 형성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할 여력이나 뭐 요건이 안 된다면 정말 이제 누군가가 그렇게 개척해 놓은 시장에 그 숟가락을 얹는다는 게 똑같은 게 아닌 뭔가
차별화, 차별점이 있어야 되죠. 더 거기보단 잘하는 게 있어야지.
뭔가 하나가 한 스푼, 예, 뭔가 한 스푼 얹어서 딱 들어가는 거.
음, 음,
그게 진짜 진짜 굉장히 의미 있는 뭔가 매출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죠.
맞아요. 네. 또 오늘 페르소나 타겟팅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어, 잘 타겟팅 하셔가지고 마케팅과 유통 그리고 사업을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티키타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또 금요일에 <laughs> 더 재밌는 이야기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